안녕하세요. 요가 언니입니다. 오늘은 전신을 풀어주는 쉬운 요가 이십 분을 해볼게요. 몸이 찌뿌둥하거나 퇴근 후에 몸이 피곤할 때 해보시면 좋을 거예요. 그러면 매트 뒤쪽으로 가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엎드려서 아기 자세. 배를 허벅지에 붙이고 양손 귀 옆으로 만세 쭉 뻗어서 상체 힘 툭 풀고 편안하게 온몸에 힘은 풀어내겠습니다. 여기서 다섯 호흡이요. 척추의 긴장을 다 풀어내고요. 엉덩이가 뜨려고 할 테지만 뒤꿈치에 계속 붙이려고. 셋, 둘, 하나. 고개만 살짝 들었다가 양손이 왼쪽으로 걸어갈 거예요. 왼쪽으로 쭉 걸어가서 다시 한번 몸에 힘을 툭 풀어내면 내 오른쪽 손, 새끼, 새끼손가락부터 엉덩이까지 오른 옆선이 길어져요. 셋, 숨 마시고 내쉬고 둘, 하나. 양손이 이제 걸어와서 가운데 지나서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이번에는 오른 옆선이 길어져요. 오른 옆구리 길게 늘리기. 셋, 둘, 하나. 양손 다시 가운데로 천천히 걸어왔다가 척추뼈를 하나하나 만다는 생각으로 롤업으로 올라올게요. 매트 가운데 무릎을 꿇고 앉아서 목부터 서클 해볼게요. 왼손 먼저 들어서 귀 위를 덮어잡을 거고요. 여기서 숨 한번 마시고 내쉴 때 고개를 갸우뚱. 너무 세게 누를 필요는 없고 내 몸의 오른쪽, 내 오른쪽 목 옆선이 길게 늘어나도록. 둘, 하나. 손을 뒤통수 쪽으로 가지고 가서 턱이 쇄골을 향할 수 있도록 목의 사선, 뒷면 사선을 늘려줄게요. 둘, 하나. 풀어줄 거고요. 반대쪽 손 해볼게요. 오른손을 들어서 귀 위를 덮어잡을 거고 여기서 숨 한번 마시고 내쉴 때 고개를 갸우뚱.
둘, 하나. 손을 뒤통수 쪽으로 가지고 가서 턱이 쇄골에 닿게 손 풀어주실 거고요. 이제 자연스럽게 목을 돌려볼게요. 내 속도에 맞게 불편한 데가 있으면 거기에서 멈춰도 되고 내 목이랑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다 풀릴 수 있게 반대 방향으로도 똑같은 횟수로 돌려볼게요. 넥 서클. 가운데로 돌아왔으면 어지럽지 않게 고개를 잠깐 숙여서 기다렸다가 천천히 고개를 정면으로 들어줄게요. 이번에는 양팔을 앞으로 뻗었다가 왼손이 아래로 내려가고 오른손이 위로 올라가서 한 번 감고 두 번 감을 거예요. 이글 암 만들어줬어요. 팔이 감겼으면 팔꿈치를 내 어깨 높이만큼 올리려고 끌어올리려고 노력을 해보면 등 근육이 쫙 펼쳐지면서 스트레칭이 됩니다. 여기서 세 호흡이요. 셋, 둘, 하나. 감은 손 풀어줬다가 이번에 양 어깨를 활짝 열어서 가슴을 앞으로, 네, 가슴 활짝 열기. 셋, 내 몸의 앞선 시원하게 늘어나게. 둘, 하나. 다시 가운데로 돌아와서 반대쪽 할 거예요. 이번에 오른손이 아래로 왼손이 그 위로 올라가서 한 번 감고 두 번 감아서 이글 암 독수리 팔 만들어줬어요. 팔이 감겼으면 팔꿈치를 어깨 높이만큼 끌어올려줄 거고요. 등 근육이 쫙 펼쳐지는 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세 호흡이요. 셋, 둘, 하나. 팔 풀어줄 거고요. 잘하셨어요. 이제 다시 한번 팔을 매트 앞쪽으로 짚어서 tabletop 포즈로 갈게요. Tabletop 포즈는 기어가는 자세이고 꼬리뼈 아래에 무릎이 올 수 있게, 어깨 아래에 손목이 올 수 있게 잘 위치를 시켜보시고 손가락을 다섯 손가락을 쫙 펼쳐서 다섯 손가락으로 바닥을 잘 누르셔야 해요. 발등을 매트에 붙일 거고요. 발등으로 매트를 꾹 누른 상태로 여기서 소고양이 자세를 할 거예요.
다시 한번
숨 마실 때 시선 천장으로 끌어올릴 거고요. 내쉴 때 시선을 배꼽으로 가지고 옵니다. 두 번 더 할게요. 숨 마실 때 꼬리뼈를 위로, 내쉴 때 꼬리뼈를 말아볼게요. 마지막이요. 숨 마실 때 등을 오목하게 들어가게 만들 거고요. 내쉴 때 등을 볼록하게 만들어 볼 거예요. 다시 이제 척추 중립으로 처음 시작하는 자세로 올 거고요. 이번에는 왼다리를 뒤로 위로 뻗어볼 거예요. 엉덩이 높이만큼만 뻗으시면 되고요. 여기서 중심 잡기 조금 힘들다 싶으시면 오른 발가락을 꺾으시면 도움 받으실 수 있어요. 여기서 괜찮으시면 오른손을 귀 옆으로 쭉 뻗어서 유지해 볼게요. Balanced table. 셋, 둘, 하나. 이번에 팔꿈치랑 무릎이 배꼽 앞에서 만날 거예요. 복부 수축하면서 한번 터치할 거고 다시 원래 자세로 팔다리 앞뒤로 쭉 뻗을 거예요. 두 번 더 할게요. 팔꿈치랑 무릎이 배꼽 앞에서 한번 만나고 앞뒤로 쭉 뻗을 거고요. 마지막 한 번 더 복부 수축하면서 배꼽 앞에서 터치. 내쉬는 숨에 앞뒤로 쭉 뻗을 거예요. 이번에는 팔다리가 등 뒤에서 만날 거예요. 등 뒤에서 손으로 왼 발목이나 발등 잡힐 수 있는데 잡아보실 거고, 손을 잡으신 분들은 발 뒤꿈치를 엉덩이에서 멀어지게 뻥 차올릴게요. 오른 어깨가 활짝 열려요. 셋, 둘, 하나. 손발 풀어줄 거고요. 그대로 매트에 내려놓을게요. 오른손은 제자리로 올 거고, 이번에 오른발을 구십 도 옆으로 정강이를 벌려줄 거예요. 왼 다리는 쭉 펼 거고요. 왼손 귀 옆으로 쭉 뻗어서 내 왼손끝부터 오른 발끝까지가 사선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쉬운 사이드 플랭크 변형 자세. 셋, 둘, 하나. 이번에는 왼손이랑 왼발이 등 뒤에서 만나볼게요. 왼손으로 왼 발목을 잡아보실 거고, 왼발 뒤꿈치를 엉덩이에서 뻥 차올릴 거예요. 이번에는 왼 어깨가 활짝 열려요. 여기서 셋, 둘, 하나. 손 풀어주시고 제자리로 돌아오실게요. 잘하셨어요. 다시 한번 tabletop에서 정렬을 맞춰보실 거고요. 반대쪽 똑같이 해볼게요. 오른 다리를 뒤로 위로 보낼 거고, 중심 잡기 힘들면 왼 발가락 꺾으셔도 되고, 나는 좀 괜찮아 싶으시면 왼 발등으로 매트를 꾹 누르실게요. 준비가 되셨으면 왼손을 귀 옆으로 balanced table 셋, 둘, 하나. 팔꿈치랑 무릎 배꼽 앞에서 터치요. 복부 수축하면서 한번 터치. 앞뒤로 쭉 뻗었다가 배꼽 앞에서 터치. 쭉 뻗었다가 마지막 한 번이요. 배꼽 앞에서 팔꿈치 무릎 터치. 쭉 뻗을 거고요. 이번에 등 뒤에서 만날게요. 오른 무릎 잡고 왼팔 뒤로 보내서 왼손으로 오른 발목이나 발등 잡았어요. 잡히셨으면 발 뒤꿈치를 엉덩이에서 뻥 차올리면서 왼 어깨 활짝 열기. 셋, 둘, 하나. 잘하셨어요. 손발 풀어서 왼손 제자리에 놔둘 거고 이번에 왼 정강이를 구십 도로 꺾을게요. 오른 손끝, 손을 오른팔을 귀 옆으로 쭉 뻗어서 오른 손끝부터 오른 발끝까지가 사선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여기서 셋, 둘, 길어져요. 내 몸의 옆선. 하나. 이번에 오른손 등 뒤에서 발이랑 잡아볼게요. 오른 발등이나 발목을 잡아보셨으면 오른 발을 엉덩이 뒤로 뻥 차올릴 거예요. 오른 어깨가 활짝 열려요. 셋, 둘, 하나. 손발 풀어주시고 제자리로 돌아오실게요. 다시 한번 tabletop. 이번에는 양손 사이로 오른 무릎이 들어갈 거예요. 오른 무릎을 양손 사이로 내려놓으실 거고요. 왼다리를 뒤로 쭉 펴올리고 골반이 조금 여유가, 골반이 조금 유연하신 분들은 오른 정강이를 매트가 일직선이 될 만큼 쭉 뽑아내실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엉덩이가 뜬다 싶으시면 발 뒤꿈치를 몸쪽으로 가지고 오시면 되고요. 고개 한번 돌려서 내 왼다리가 잘 펴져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오른손은 오른 무릎 위에, 왼손은 왼 발목 위에 올려서 상체를 한번 쭉 끌어올려 볼게요. 둘, 하나. 양손 이제 매트 앞쪽 짚으시면서 한 손 한 손 내려가서 전굴 내려가 볼게요. 이마가 바닥에 닿으시면 바닥에 대고 여기서 세호흡이요. 오른쪽 엉덩이 바깥쪽, 허벅지 바깥쪽 근육이 시원하게 늘어날 거예요.
양손으로 매트 한 손 한 손 짚으며 올라올 거고요. 이제 뒤에 있는 왼다리를 앞으로 가지고 올게요. 앞으로 가지고 오셔서 오른 발바닥을 왼 허벅지 안쪽에 붙여줄 거예요. 기왕이면 발, 오른발 뒤꿈치가 왼다리 끝나는 부분까지 끝까지 올 수 있게 만들어 주시고, 가장 좋은 건 왼다리랑 오른다리가 구십 도를 이룰 수 있으면 좋은데 그러면 무릎이 이렇게 뜨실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무릎이 안 뜰 만큼 각도를 좁히시면 됩니다. 그거는 본인의 체형에 맞게 선택을 하시고요. 이제 상체를 뻗어져 있는 왼다리 쪽으로 틀 거고 내려갈 거예요. 양손은 매트 좌, 정강이 옆에 매트를 짚으시거나 더 괜찮으신 분들은 발날 좌우를 잡으신 다음에 마시는 숨에 상체를 쭉 먼저 펼 거고요. 내쉬는 숨에 그대로 이마를 정강이 쪽으로 가지고 내려올 거예요. 정수리를 길게 늘려서 발등에 붙여야지 하는 생각으로 척추 길어지게요. 셋, 둘, 하나. 숨 마시면서 상체 올라오실 거고요. 그대로 오른 무릎을 모아와서 오른손으로 오른 정, 발목을 잡을 거예요. 그래서 오른 정강이랑 발등이 바닥으로 내려갈 수 있게 다리 사이의 간격은 구십 도나 아니면 그거보다 조금 더 넓게 벌릴 수 있으면 무릎과 무릎의 각도가 구십 도 이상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 거고요. 이번에 왼 무릎 안쪽에 왼 손바닥을 대시거나 왼 팔꿈치를 대시거나 한번 대보고 내가 가능한 위치를 잡아볼 거예요. Side bend 갈 거거든요. 숨 마실 때 오른손을 귀 옆으로 쭉 펼칠 거고요. 내쉬는 숨에 내려갈 거예요. 네, 오른쪽 옆구리가 시원한 만큼만 내려가시면 되고, 혹시 손으로 발끝을 잡으실 수 있는 분들은 잡으셔도 좋아요. 손으로 발끝 잡으셨으면 상체를 계속 천장 쪽으로 틀어주려고 노력하기. 셋, 둘, 하나. 마시는 숨에 올라올게요. 자극이 굉장히 셌어요. 양손 무릎 위에 올려놓고 한 호흡 마시고 내쉬고. 이제 다시 한번 오른손으로 오른 발목을 잡아서 양 무릎이 가까이 올 수 있게 양무릎을 포개 주실 거고요. 팔꿈치를 하나하나 등 뒤를 짚으면서 내려갈 거예요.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내 오른 허벅지 앞쪽에 가해지는 자극이 너무 강하다 싶으면 여기서 기다리시고, 괜찮으시면 등을 대고 누울게요.
등을 대고 누우셨으면 양손을 귀 옆으로 만세하실 거고 팔을 접어서 서로 다른 팔꿈치를 잡고 여기서 세 호흡 있을게요. 여기서 포인트는 오른 허벅지 안쪽, 앞쪽을 길게 늘리는 거예요. 오른 발등부터 시작해서 정강이, 허벅지 앞쪽까지 네, 오른 다리 앞면 늘리기. 양팔 먼저 풀어주실 거고요. 팔꿈치로 바닥 잘 지지하고 상체 반대 순서로 올라올게요. 잘하셨어요. 다리 풀어주실 거고 양 무릎을 접어서 다시 한번 tabletop 자세로 가서 반대쪽을 해볼게요. 양손 사이에 왼 무릎을 위치시킬 거고 발 뒤꿈치가 내 몸쪽으로 가까이 와도 되고요. 조금 골반 유연하신 분들은 왼 정강이가 매트랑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뻗어주셔도 괜찮아요. 선택하시고 다시 한번 고개 돌려서 내 오른 다리가 잘 펴져 있는지 체크해 보시고 왼손으로 무릎, 오른손으로 발목 잡고 상체 한번 쭉 끌어올릴게요. 상체 내려갈게요. 양손으로 매트 앞쪽 짚으면서 한 손 한 손 짚으면서 내려갈 거고요. 이때 왼쪽 허벅지 바깥이랑 엉덩이 쪽에 자극이 있을 거예요. 그 자극을 기분 좋게 한번 받아들여 보세요. 호흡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한 번 숨 마시고 내쉬고 양손으로 매트 짚으면서 상체 올라오실 거고요. 왼 발목을 가운데로 끌어오시고 뒤에 있는 오른 다리를 앞으로 가지고 오실게요. 왼 발바닥이 오른 허벅지 안쪽에 위치할 수 있도록 만들고 무릎과 무릎 사이의 간격이 구십 도를 기준으로 해서 무릎이 자꾸 뜨시는 분들은 더 좁혀 오시면 돼요. 간격을 조절하실 거고요. 상체는 펴져 있는 오른 다리 쪽으로 틀 거예요. 그리고 양손은 매트 앞쪽을 짚으면서 내려갈게요. 정강이 옆에 매트 짚으셔도 되고 발날 좌우 잡으셔도 괜찮아요. 숨 마실 때 척추 한번 길어지고 내쉬는 숨에 내려가고 셋, 둘, 하나.
숨 마실 때 상체 올라올 거고요. 한 호흡 내쉬어주세요. 왼 무릎을 접어왔다가 왼손으로 왼 발목을 잡았어요. 왼 정강이와 발등이 바닥에 닿게 내려주실 거고요. 무릎 사이의 간격은 구십 도나 조금 더 벌릴 수 있으면 그 이상으로 벌려주실 거고, 오른 무릎 안쪽에 오른 손바닥이나 팔꿈치 선택해서 놔주실 거고, 숨 마실 때 왼손 귀 옆으로 쭉 뻗었어요. 내쉬는 숨에 내려갈 거고, 여기에서 있어도 괜찮아요. 더 내려가실 수 있는 분들은 더 많이 내려와서 발끝 잡아보기. 발끝 잡았으면 상체를 계속 하늘 쪽으로 틀어볼게요. 셋, 둘, 하나. 숨 마시면서 올라오고 양손 무릎에 올려놓고 한 호흡 내쉬고, 다시 한번 왼 발목 잡아서 무릎끼리 모아올 거고 등 대고 누워볼게요. 팔꿈치만 대고 기다리셔도 괜찮고, 아니면 등 대고 누웠어요. 아까랑 다른 느낌으로 손 위아래 바꿔서 서로 다른 팔꿈치를 잡을 거고요. 여기서 세 호흡이요. 손 풀어주실 거고요. 누운 채로 왼다리 스르르 풀어줄게요. 잘하셨어요. 이제 발바닥끼리 서로 마주될 수 있게 양 무릎을 좌우로 벌리는 나비 자세, 누운 나비 자세를 할게요. 양손으로 윗배 아랫배를 잡아 올려놓으실 거고요. 숨 마실 때 배가 커졌다가 내쉴 때 배 홀쭉해지기. 두 번만 더 해볼게요. 숨 마실 때 배 빵빵하게 부풀어 올랐다가 내쉴 때 뱃속에 공기 쏙 빼놓고, 마지막 숨 마실 때 배 커지고 내쉴 때 배 작아지고. 양손 엉덩이 옆에 편안히 내려놓으실 거고 다리 아래로 쭉 펼쳐낼게요. 오른 무릎만 가슴 쪽으로 끌어오는 바람 빼기 자세 할 거예요. 숨 마시고 내쉴 때 오른 무릎을 오른 가슴 쪽으로 꼭 끌어안을 때 여기서 주의할 점은 왼다리에 신경 쓰기. 왼발 발끝까지 포인해서 길어지게. 셋, 둘, 하나, 오른 발목 여기서 서클 해볼 거예요. 하나, 둘, 셋. 반대 방향으로도 하나, 둘, 셋. 깍지 낀 손 풀어주실 거고요. 왼손으로 왼무, 오른 무릎 잡아서 왼쪽 바닥으로 쓰러뜨릴 거예요. 시선은 오른 어깨 넘어 내 몸 옆구리 길어질 수 있게 트위스트. 셋, 둘, 하나. 오른 무릎 제자리로 돌아오실 거고 천천히 풀어주시고 반대쪽 해볼게요. 왼무릎을 왼 가슴 쪽으로 끌어안고 양손 무릎 아래 깍지 껴서 숨 마실 때 무릎 살짝 풀어줬다가 내쉬는 숨에 무릎을 가슴 쪽으로 더 많이 끌어안기. 오른 발끝까지 포인해서 오른 다리 길어지게. 셋, 둘, 하나. 왼발 무릎 서클이요. 하나, 둘, 셋. 반대 방향으로도 서클. 하나, 둘, 셋. 깍지 낀 손 풀어서 오른손으로 왼무릎 잡고 오른 바닥으로 쓰러뜨릴 거예요. 시선은 왼 어깨 너머로 왼쪽 옆구리 길어지게 트위스트. 셋, 둘, 하나. 천천히 가운데로 돌아오실 거고요. 이제 양무릎을 접어서 양손으로 발날 좌우를 나눠 잡으실 거고요. 다리를 니은자 만들어서 무릎이 겨드랑이 쪽으로 올 수 있게 happy baby pose. 다리 니은자, 발목 기역자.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아기처럼 등 마사지 할 거예요. 가운데로 돌아오셨으면 왼다리만 한번 쭉 펴볼게요. 왼다리 뒷면 스트레칭. 왼다리 접고 이번에 오른다리 쭉 펴서 오른다리 뒷면 스트레칭이요. 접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왼다리 쭉 접어오고 오른다리 쭉 접어오고 양다리 같이 펴볼까요? 쭉. 다리 뒷면 시원하게 늘어나기. 둘, 하나 모아올 거고요. 다리 이제 풀어줄 거고 마지막 휴식할 거예요. 사바아사나. 엉덩이 한번 들썩, 어깨 한번 들썩. 가장 편안한 자세 찾으실 거고요. 손바닥이 천장 바라볼 수 있게. 사바아사나. 오늘도 수고 너무 많으셨고요. 편안하게 휴식하세요.